안녕하세요. 채다은 변호사입니다. 제가 전화 상담을 하면서 들었던 내용 중에 하나를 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전화 상담을 하다 보면 이렇게 막 영감이 떠오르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세요. 이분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아, 내가 무죄 주장할 때는 변호사를 선임을 했어. 자, 근데 하다 보니까 안 되겠어. 빼박 증거들이 막 나오고 해서 그냥 인정을 할 거예요. 자, 유죄를 인정할 거야. 자, 그러니까 뭐라고 그랬어? <clears throat> 변호사 없어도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자기가 변호사의 도움을 지금 안 받고 있더니 막 구속영장이 막 떨어지고 막 이래가지고 정신이 없는 상황이다. 뭐 이런 취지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또 깜짝 놀랐지. 왜? 죄를 다툴 때는, 내가 무죄를 주장할 때는 변호인이 필요했는데 내가 죄를 어차피 인정할 거면 변호사가 뭐가 필요하냐? 라는 거에 대해서 충격을 저는 받은 거예요. 죄를 인정을 한다고 해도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죄를 인정한다고 해도 당연히 변호사가 있어야 됩니다. 아, 자, 내가 그 변호사 비용이 없어. 내 변호사 그 비용이 너무 막 간절하고 그 돈이 있으면 내가 합의를 하지 라고 하는 경우는 그냥 배제. 자, 그러면 뭐 국선 변호사 도움을 뭐 구속되면 국선 변호사 도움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든 뭐든 어쨌든 뭐 내가 어떻게 다 해. 뭐 돈이 없어서 못하겠다 그러면은 뭐 혼자 열심히 할 수도 있겠지. 자, 근데 그게 아니야. 내가 돈도 있는데 그냥 필요가 없어. 진짜 그냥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돈이 없으면 내가 맛있는 거 먹고 싶어도 못 먹는 거고, 자, 우리 자본주의 국가니까 돈이 없으면 내가 대학병원 가서 수술 못 받잖아. 자, 그거랑 똑같은 거지. 뭐 돈이 없어서 그렇다면 뭐 어쩔 수 없어. 자, 그거 말고 난 돈도 있는데 그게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경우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자, 생각을 해봅시다. 제가 물어봤어요. 왜 유죄를 인정을 하면은 변호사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냐? 자, 유죄를 인정한다고 해도 만약에 합의를 해. 자, 그럼 합의서 작성을 변호사가 도와주고, 그 다음에 합의금도 뭐 보내고, 뭐 이렇게 딱 정리가 딱 돼 있으면 그거를 뭐 경찰 수사관이든 아니면은 검사든 판사든 그런 사람들한테 그들이 보기에 예쁘게, 자, 놓치는 거 하나 없이 다시 싹 정리해가지고, 아, 얘가 합의도 했고요. 자, 그러면 뒤에 합의서 붙여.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반성도 했고요. 그럼 반성문도 붙여. 얘가 뭐 양형자료, 얘가 지금 사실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럼 사업하는 거 뭐 사업자 등기부 등본이 아무튼 뭐 필요한 거 쭉 붙여가지고, 그리고 얘가 지금 직원이 몇 명이고요. 이런 거를 쭉 어쨌든 만들어서 판사님한테 한 번에 보시기에 좋게 의견서로 딱 내면 판사님이 그것만 봐도 얘가 이렇게 살아왔구나. 아, 얘가 전과가 없이 그랬어? 아, 그날 이런 일 때문에 이게 벌어진 거야. 아, 얘가 지금 구속되면은 얘만 지금 문제가 아니라 얘 딸린 식구들 혹은 뭐 얘 딸린 뭐 또 회사, 아, 이 회사가 이렇게 유망한 회사구나. 아, 그러면은 얘가 지금 대표인데 뭐 구속이 되면 좀 회사가 막 기울면은 지금 몇 명이 그냥 길거리에 나앉게 생겼네? 이런 거를 한 번에 일목요연하게 짚어가지고 판사님한테 딱 들이밀어야지 판사님이 그걸 보시는 거지. 판사님이 내 관상 보면 아나? 아, 저게 사업을 하는데 곧 잘 될 상이구만 이러면서 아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걸 하나하나 설명을 해야 돼요. 근데 자꾸 의뢰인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 뭐냐면, 나만 당당하면 판사 알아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리고 내가 굳이 그걸 설명을 해야 돼? 아니, 내가 그렇게 범죄자 상입니까? 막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는 분들도 있고, 내가 그냥 가서 그냥 얘기 몇 마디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자, 판사가요, 판결문을 그날 쓰는 게 아니잖아. 내가 그날 보고 나서 무슨 사또처럼 그래 그럼 너를 뭐 어떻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공판 기일 1시간 내에 막 몇 개씩 있어. 자, 근데 그 공판 막 진행이 되고 그냥 뭐 메모는 하겠지. 쭉 진행이 되고 나서 한 달쯤 뒤에 혹은 3주 뒤에 선고기일을 잡는데 시험이랑 똑같아. 그러니까 그때가 이제 딱 이제 판결문 쓰는 날이면 그 즈음에 판결문을 써요. 그러면 판사가 아주 인상이 깊었던 재판이 아니면 기억이 날까? 기억이 안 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공판 들어가기 전에 의견서 한번 내고 선고 나기 한 일주일 전쯤 막 이렇게 의견서를 한번 더 내는 이유가 뭐냐면 적어도 판사님이 요거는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이제 하는 거니까 판사님 일하시기 편하게 해드려야지. 판사님 그거는요 36페이지에 보면 있고요. 그리고요 뭐 어디 보면요, 아 내가 그건 경찰 단계에서 뭐 증명서로 냈는데, 아 그리고 뭐 그건 뭐 검사님이 물어봐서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요. 판사님이 그걸 다 밑줄을 치면서 나에 대해서 막 애정을 가지고 그렇게 볼까요? 아 일이 바빠 죽겠고 막 미어 터지 막 지금 막 내가 지금 막 머리가 터질 것 같은 막 이런 상황에. 그러니까 판사님 딱 얘는요 어땠고요 저땠고요 저땠고 딱 이해하기 편하게. 대법원이면 대법관 할아버님들이니까 이제 눈이 잘 안 보이실까봐 폰트도 더 크게 해서 낸다고. 자, 그런 식으로 최대한 판사님들 보시기에 좋게 이렇게 정리를 해서 내는 거지. 나한테 관심도 없고 날 잘 모르니까. 척범은 알겠지. 척범은 모른다고요. 판사가 그걸 어떻게 알아? 검사가 어떻게 알아? 경찰이 어떻게 알아? 얘기를 해줘야지 알지. 그러면 이러겠지. 물어봤어야지 얘기를 하지 라고 얘기를 하는데, 변호사는 그거에 그들이 무엇을 궁금해 할지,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해야 그들이 안심을 하고 우리 의뢰인에게 선처를 할지를 많은 판결문을 통해서 공부를 했고 학교 다닐 때도 공부하고 이렇게 해서 습득을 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내가 무죄를 주장해서 검사랑 싸워야 돼, 내가 무죄를 주장해서 이 경찰의 논리를 내가 다 부셔버려야 돼, 이럴 때만 변호사가 필요한 게 아니라 내가 선처를 받기 위해서라도, 아니 내가 합의도 하고 뭐도 했는데 양형에 반영이 하나도 안 된 것 같아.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1심 판결문 받아보고 내가 너무 충격을 받았다. 왜요? 판사님이 내가 낸 거 하나도 안 본 것 같아. 혹은 내가 이런 이런 부분이 있는데 판사님이 그걸 모르더라. 그런 주장 하셨어요? 예전에 뭐 경찰에서 한번 얘기했대. 그럼 판사가 그거를 다 꼼꼼히 보신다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그렇게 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그거를 다 예쁘게 의견서로 해서 들이밀어야 판사님이 그걸 보면 아! 하고 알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는 게 변호사의 역할이니까 양형에 도움이 되고 내가 뻘짓거리 안 하게, 나 합의했는데 하나도 반영 안 됐어. 그럼 아니 뻘짓거리 하는 걸 수 있잖아. 그렇게 되지 않게끔 도와주는 것도 변호사의 역할이기 때문에 내가 유죄를 인정한다 라고 하면은 내가 그거 합의금 보태지 변호사 비용은 너무 아깝다 가 아닌 이상, 아 물론 아깝겠지. 안 써도 되는데 쓴다면 아깝겠지. 근데 내가 그럴 여력이 있다면, 조금만 노력하면 내가 그럴 여력이 있어 라고 한다면 무조건 변호사는 선임하는 게 당연히 좋습니다. 너무 당연한 건데 많은 분들께서 아닌 얘기를 듣고 싶은 거지. 아니어도 된다. 지금 만나고 있는 내 애인이 개차반이야. 헤어지는 게 맞을 것 같아. 근데 다 주변에서 헤어지자고 하는데 누군가가 괜찮아, 야야 그냥 만나다 보면 애가 성격이 바뀌지. 데리고 살면 또 애가 바뀔 수 있어 라는 말 들으면 안심이 되는 거랑 비슷한 거. 뭔가 바꾸는 건 사람이 쉽지 않거든요. 그냥 현재 상황에서 그냥 대충 뭉개고 가기를 바란다고. 그러니까 뭔가 개선을 하고 뭔가 이렇게 내가 뜯어 고치고 뭔가 노력을 하고 적극적으로 뭐 내 변호사도 찾아야 받아야 되잖아. 그러면 번거롭거든. 하기 싫어. 그냥 내가 해도 된다는 소리를 들으면 마음이 편해. 그리고 내가 해도 되는 거였으면 좋겠어. 이런 식으로 자꾸 생각을 하면 안 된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행동들 혹은 내가 선택해서 진행하고 있는 방식이 개차반이라면 뜯어 고쳐서 내 인생에 다시 없을 기회니까 하는 게 맞고, 그러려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한 비용을 지불해서 하는 게 맞고, 어쨌든 이런 일에 휘말리게 된 것도 내 운명이잖아. 운이 없었어. 자, 그러면 이겨내야 될 거야. 아예 그런 일이 안 일어났으면 모르겠는데 일어났어. 그러면은 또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는 거니까 어쩔 수 없다. 변호사를 선임해서 가는 게 최선이다. 괜히 유죄면 안 해도 된다라는 생각은 하지 마셔라. 그랬다가 사건이 요만큼으로 해결될 일이 이렇게 눈덩이처럼 커져가지고 나를 덮칠 수도 있다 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